장애인 복지 개선에 앞장서고 있는 영등포구에서 장애인 일자리 창출을 위한 협약식이 체결됐습니다. 사 일 영등포구청 혁신상황실에서 열린 협약식에서는 영등포구 조길형 구청장과 협약기업체 임원진들이 모인 가운데 장애인 일자리 창출과 취업훈련 등 적극적인
오늘 저 우리 저
네, 제가 그거 보고 바로 아, 우리 직원들.
취업 지원 서비스 제공, 취업 알선을 위한 구직자 정보 제공 등의 협약 내용이 체결됐습니다.
네.
이 자리에서 조 구청장은 이번 협약 대상 기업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많은 일반 기업체들이 지역사회와 함께 성장할 수 있는 봉사와 기부 문화를 실천한다면 더욱 살맛나는 영등포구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
가정이나 이제 우리도 그 직원들, 여직원들 복지적으로 한번 해주시고 또 봉사도 이렇게 해주고 기, 이렇게 기부도 이렇게 이제 우리에게 나눔의 시간을 좀 갖도록 좀 우리 상무님께서 한번 건의를 하셔가지고 그런 저기를 만들어 놓으면은 참 저로서는 아름다운 기업이 되지 않겠느냐.
음.
이런 그 갔다 오신 분들 우리 직원들이 다 좋아합니다.
협약 대상 기관인 효성 아이티엑스는 꿈더하기 지원센터에서 월 일 회 봉사활동을 하는 등 영등포구와 각별한 관계를 이어오고 있으며 지난 팔월 영등포구 발달장애인 한 명을 채용한 콜레드 서울 또한 오는 십 일 콜레드 서울 이 주년 행사에 영등포구 발달장애인 풍물패 공연 순서를 마련해 장애인 일자리 사업에 적극 협력하고 있습니다.
그래서 제가 이게 현장 체험할 수 있도록 시설을 좀 갖춰 제가 보기에는 한번 해서 주문하고 있어요. 장애 등급은 상, 상급입니다만은 에, 너무 그리고 또 거기에
공공기관이나 이런 지자체를 대상으로 한 이런 복지시설 안에서 우리 장애인들이 좀 더 많은 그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어 제가 여러 사람들을 만나고 그, 그 환경 안에서 장애인들이 얼마나 행복해하는지 같이 나눌 수 있는 시간을 많이 갖는 것, 그게 저의 꿈입니다.
앞으로는 저희가 이 영등포구에서 함께 살아가는 기업으로서 저희 장애우들이 어, 저희 현재 직원들과 함께 더불어 잘 일하고 행복한 꿈을 함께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그런 기업으로 어, 거듭나려고 노력하고 있고요. 실제 많은 그런 장애인들 지금도 함께 저희가 어, 일하고 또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채용해 나갈 계획입니다.
한편 영등포구에서는 현재 예순여섯 명의 장애인들이 주민센터 및 정보도서관 등 구청의 각종 사업 현장에서 근무하고 있으며 구는 이번 협약식을 통해 일반 기업체의 장애인 고용이 더 활성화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.
이제 그 중에서도 이제 복지 쪽.